담배는 괜찮아. 고모랑 맞담 피거든요. <laughs> 고모, 고모, 고모가 나 담배 피는 거 알아가지고 몰래 아마 끄집어 내주실 듯? 아니, 고모가 담배 피래. 나 담배 피는 거 고모가 알거든. 아, 왜냐면은 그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고모도 연초, 고모도 연초는 안 피고요. 그 릴리 펴요, 고모는. 릴인가 아이코스인가 그, 그 액상 말고 그 찌는 담배 펴요. 어떻게 알았냐고? 고모한테, 고모가 일 인 샵을 하거든요. 고모가 일 인 샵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케어 받으러 갔는데 이제 그때 또 연초 필 때였거든. 그래가지고 연초 냄새 맡고 아, 기가 막히게 아신 거지. 너 담배 피니? 이래가지고 눈치 보다가 핀다고 하니까 고모가 어 그래? 나도 담배 피는데 그러면 같이 담배 필까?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니 진짜 그랬다고 나한테. 나가서 담배 같이 피자고 그랬다고. 아씨. 근데 이제 고모가 막 피면서 나는 담배를 스무 살 때인가 막 나는 담배를 어렸을 때부터 폈어 막 이러는데 어렸을 때부터 폈어 이러는데 너는 있잖아. 근데 니네 아빠한테 걸리면 너 머리 밀리고 쫓겨나니까 너 아빠한테 담배 안 들키게 조심해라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담배 이제 말하고 나선 그 이후부터 난 진짜 고모가 나, 나한테 거짓말 치는 줄 알았거든. 그냥 나 담배 피라고 이제 그냥 같이 나가줄 줄 알았는데 진짜 손에서 담배 꺼낼 때 진짜 심장이 철렁하더라. <laughs> 왜냐면은 저희 집은 흡연을 다 안 하거든요.